N이 양수일 때 SN을 이렇게 정의했대요. SN은 물론 A1, A2 해서 N항까지 합이라고 약속할 때 limit AN을 구하래요. 자, 이걸 어떻게 하나? 일단 SN이 나오고 AN이 나올 땐 두 가지야. 하나는 SN을 AN으로 고치는 거 하나, SN을 AN으로 고치는 거 하나. 그러면은 여기 SN-1은 이렇게 해서 고쳐야 되겠지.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좀 너무 힘들어. 그래서 SN을 AN으로 고치는 거 하나. 얘는 뭐다? AN은 SN 빼기 SN-1이다를 이용하는 거죠. 뭐 N은 2 이상이고 A1은 S1. 혹은 AN을 어떻게 돼? SN으로 고칠 수가 있잖아요. 여기 있는 SN을 AN으로 고쳤대지만 여기에 있는 AN을 SN으로 고쳐도 관계는 없다고. 근데 나는 여기서 일단 이 문제에서는 SN을 AN으로 고친 것보다 AN을 SN으로 고치고 싶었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기서 그냥 SN은 2분의 1에 집어넣어봐. AN은 SN 빼기 SN-1이지. SN 빼기 SN-1이고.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양쪽에 2를 곱해. 넘겨봐. 어떻게 돼요? SN 플러스 SN-1은 SN 빼기 SN-1분의 N이잖아. 따라서 뭘 알 수 있어? SN의 제곱 빼기 S의 n-1의 제곱은 N이더라. 요 사실. 얘 보니까 이건 뭐야? 망원급수잖아. 망원경이죠. 요거 다음 망이 2항이 되니까 축차 대입, 하나씩 대입을 하는 거죠. 대입을 하면 n이 뭐야? 2 이상이니까 지금 S1이 정의가 안 되니까 n은 2 이상으로 해서 대입을 해야 되겠지. 오케이, 맞죠? 여기서는 n이 1일 때는 정의가 안 되니까 n은 2 이상이야. 그래서 뭐도 2 집어넣으면 SN, S2의 제곱 빼기 S1의 제곱은 2, S3의 제곱 빼기 S2의 제곱은 3, S4의 제곱 빼기 S3의 제곱은 4. 따라서 SN의 제곱 빼기 SN-1의 제곱은 어디? n-1인가? n이죠, n. 따라서 얘를 다 더하면은 뭐다? 쏘리, 자.
SN의 제곱 빼기 S1의 제곱은 2부터 n까지 더한 거잖아. 그래서 얘를 2분의 n, n 더하기를 한 후에 뭐야? 1을 빼주면 되겠지. 따라서 sn의 제곱은 2분의 n 제곱 플러스 n 빼기 2 더하기 S1의 제곱, S1이 A1이잖아. A1의 제곱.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AN이 양수니까 산술기하 쓰면 루트 n이 되어서 얘가 양수인 게 확인이 되잖아. 왜 이게 필요했냐? 여기서 제곱했으니까 루트를 씌워야 되니까. 따라서 SN이 양수이므로 SN은 루트 2분의 n제곱 플러스 n 빼기 2 더하기 A1의 제곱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돼? SN을 아니까 AN을 표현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 AN은 SN 빼기 SN-1의 극한. 지금 뭐하냐? 뜸들이고 있잖아요. 루트 2분의 n제곱 플러스 n 빼기 2 플러스 a1의 제곱 빼기 루트 2분의 n-1의 제곱 n-1 빼기 2 더하기 a1의 제곱. 얘가 되고요. 자, 여기서 뭐야? 첫째 항은 별로 관심 없을 때 어차피 n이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이니까 얘를 유리화를 해야지. 그럼 루트 2분의 n제곱 플러스 n 빼기 2 플러스 a1의 제곱 루트 2분의 n-1의 제곱 플러스 n-1 빼기 2 더하기 a1의 제곱분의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하면 얘는 사라지고요. 그럼 2분의 얘가 n제곱에다가 n-1의 제곱 빼면 2n 빼기 1이에요. n에다가 얘를 빼면 1이고 마이너스 2는 사라지고 a1도 사라지고 따라서 여기가 n이네. 자, 그러면 극한은 얘 극한은 어디로 가요? 분모가 몇 차? 1차고 분자도 1차니까 분자는 1, 분모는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하니까 루트 2분의 2, 2분의 루트 2로 가네요. 그래서 답은 2분의 루트 2. 자, 여기서 키는 일단 최초의 출발이 나는 여기서 AN을 SN을 AN으로 고치는 것보다는 오히려 AN을 SN으로 고쳐서 풀어가는 과정. 그 다음 여기서는 축차 대입했고, 그 다음에 얘가 양수임으로 했고요. 산수기하로. 그 다음 얘를 AN 빼기 SN이 AN이 SN 빼기 SN 마이너스 1이다 해서 얘를 뭐란 거야? 그냥 유리화해서 극한을 취했고. 됐지? 그냥 이렇게 풀면은 되지 않을까 싶네요.